자, 올림포스 기출 일 십사 강의 십육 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we are more likely, 우리는 뭐뭐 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Be likely to. To 부정사 형태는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하고 있죠. Eat on restaurant. 레스토랑에서 먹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어떨 때? If we know that it is usually busy. 그래서 이것이 보통 그 레스토랑이 보통 바쁘다는 걸 안다면 그 레스토랑에서 먹을 거란 얘기죠. 자, even when nobody tells us uh, restaurant is good. 자, 어떨 때조차도 그 누구가 그 누가 우리한테 그 레스토랑이 좋다고 말한다 할지라도 라고 해가지고 여기 사이에 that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자, our herd behavior, 우리의 무리 행동은 결정합니다. 우리의 의사결정이에요. 라고 해서 이 부분이 자, 주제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Let's suppose you walk toward a two empty restaurant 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이 주제문을 설명하는 예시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뭐라고 가정해 봅시다. 뭐라고 가정해요? You walk toward two empty restaurant. Two 비어있는 레스토랑 간다고 해봐요. You do not know which one to enter 라고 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one이 말하고 있는 거는 이제 레스토랑이겠죠. 어떤 레스토랑에 들어갈지 모르겠다 라고 해서 의문사 to부정사 형태 쓰이고 있다는 거 인지하시고요. 자, 그 다음 However, 하지만 you suddenly see, 당신은 갑자기 본다라고 하는 게 a group of six people enter one of them 이라고 해서 지각동사 see로 인해서 목적 보어 자리에 나타나 있는 이 enter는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죠. 지각동사에. 자, 그들 중 하나에 들어가는 걸 봤어. 그 다음에 which one are you more likely to enter? The empty one or the other one? 라고 해서 어떤 레스토랑에 들어, 들어갈 것 같나요? 빈 데냐 혹은 다른 데냐? 그러니까 여기 다른 데가 사람 들어간 데겠죠. 자, 그렇게 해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go into the restaurant with people in it. 그 사람이 이미 들어간 그 레스토랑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서 지금 두 개 중에 레스토랑 하나 있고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이미 나왔으면은 그 다른 걸 뭐라고 해야 돼? The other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문법 부분은 다시 볼 때. Let's suppose you and a friend going to that restaurant. 자, 당신이랑 당신 친구가 그 레스토랑에 들어갔다고 해봅시다. 자, now 이제는 거기 안에는 몇 명에서 여덟 명 정도가 이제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others see that, 다른 사람들이, 자, 여기도 others라고 나와 있어요. 봅니다. That restaurant is empty.
And the other has eight people in it. 자, 뭘 봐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that은요, 접속사 that이에요. 자, 지금 어, 지칭어 that이랑 다른 게 좀 섞여서 나오고 있는데 이 여기 있는 that은 접속사 that이에요. 한 레스토랑에는 비어 있고 한 다른 레스토랑에는 여덟 명이 있다라는 걸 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결정해요. Do the same as the other eight. 다른 여덟 명이 했던 것과 같은 결정을 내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들어갔던 여덟 명이죠. 자, 그렇게 해서 예시가 끝나가지고 결국에는 지금 이 번 여기서 나왔던 주제, 주제가 다시 다 설명이 된 거죠. 자, 주제를 결-, 적어드리면 이미 사람이 있는 레스토랑에 들어가는 경향을 미루어 보아 우리의 행동은 우리 행동 의해서 큰 영향을 받는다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행동이 우리의 의사결정을 결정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이 부분에서 다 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문법적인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we are more likely to 라고 하는 이 부분이 뭐뭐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삼 번 부분에 있는 which want to enter라고 하는 부분, 다른 의문사로 바뀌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사 번 문장의 see랑 그리고 enter가 지금 지각동사의 목적어, 목적보 그 오형식 문장에서 동사원형이 나오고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칠 번 문장에 있는 that은 여기 첫 번, 여기 앞에 있는 that은 접속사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일단 지문 설명 자체는 끝나는데 어, 이 지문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바로 뭐예요? 이제 others라던가 뭐 the others라던가 the other라던가 이런 것들이 등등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이미 잘 알고 있다면 이 영상을 넘어가셔도 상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일단 설명 잘 어, 헷갈린 부분이 좀 있다면은 자, 제가 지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일단 다 적어 드릴게요. One, the other, One, another, the other, some, others, 그리고 one, the others라고 해볼게요. 자, 각각의 상황을 정렬을 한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이 상황은 뭐냐면요. 지금 지칭 대상이 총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이미 결정이 됐다면 다른 하나는 이미 결정이 됐으니까 다른 하나는 the other라고 지칭하게 됩니다. 자, 이 밑에 이 번 상황은요. 총 세 개 혹은 그 이상이야. 그래서 하나 나왔고 그 다른 하나 라고 할 때 여기서는 뭐 두 번째는 세 번째만 등등등 이렇게 다 another로 지칭할 수 있고요. 맨 마지막에 남는 대상, 맨 마지막 대상 이 the other로 지칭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일 번 상황과 그렇게 크게 다른 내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요. 두 개, 총 두 개가 있다면은 나머지 하나가 맨 마지막 대상이니까 the other라고 된 겁니다. 삼 번 같은 경우는요. 일단 맨 처음에 어떤 불특정한 어떤 집단이 있어요. 근데 몇 명인지 그렇게 자세하게 설정하지 않았고요. 굳이 그렇게 중요한 내용도 아니에요. 몇 명인지가. 그리고 그게 아닌 다른 이들, some이 아닌 다른 불특정 대상들이에요. 그래서 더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없을 수도 있고요. 몰라요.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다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고요. 자, 그리고 사 번에 얘는요. 총 셋 이상이에요. 셋 이상인데 하나를 잡고 the other로 지칭을 해버리면요. 자, others면 복수예요. 근데 the, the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상들인 거예요. 쓰는 사람도 알고 듣는 사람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요. 예를 들어 한 백 명 있다고 쳐봐요. 하나 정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대상 한 명 지칭을 했어요. 그러면요. 거기다가 그럼 빼기 하고 빼기 하면 구십구잖아요. 그 the others라고 어떻게 돼요? 얘네 다 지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합니다. 일단 여러분, 어, 여러분이 이 the라고 하는 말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어떠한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복수로 지칭이 됐는데 그 대상을 알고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나머지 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나, one 하고 나오고 another, another, another 또 나왔어요. 근데 the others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열 명 정도 있어요. 한 명 지칭했고요. 또 한 명 지칭했고요. 또 한 명 지칭, 뭐 one, another, another 지칭 쭉 했는데 갑자기 the others라고 지칭됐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일곱 명 지칭한 거예요. 그 나머지 싹 다. 자, 우리가 아는 어떤 그 대상이라는 개념에서부터 그 the other가 쓰여야 되는지 쓰이지 말아야 되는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에 기반해서 한번 이 앞에 있는 지문을 한번 볼까요? 자, 오 번 같은 부분에 보면은 the empty one 하고죠. 여기서 나오는 one은 그 숫자 one은 아니고요. 여기서는 레스토랑 지칭하는 거예요. 이건 레스토랑. 여기서 앞에 뒤에서 말한 그 one 이런 건 아닙니다. 지칭을 한 건데 하나님이 지칭했는데 총 두 개의 레스토랑밖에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레스토랑이 the other가 되는 거죠. another만 another만 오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Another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친구랑 가고 여덟 명 있었 이제 이제 여덟 명이 있는 상황이에요. 자, others라고 하면 뭐예요? 누군지 모르는 어떤 특정 대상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야? 방금 들어간 여덟 명 말고 당신이랑 당신 친구들이랑 이미 들어간 여섯 명의 사람들 말고 다 어떤 사람인데 몇 명인지 알, 관심도 없고요. 그냥 결국 뭐예요? 어떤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others라고 나온 거예요. The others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당신을 빼고. 어. 그러니까 이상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the others도 안 되고요. 안 되고요. Another도 뭐 이상하다 이겁니다. 이 집단이 나왔으니까 다른 집단이 구성이 돼야 되는데 another라는 단수가 나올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the other, 그러니까 다른 레스토랑, 여기 one 레스토랑에 지칭이 되었기 때문에 the other라는 레스토랑이 나오는 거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어떻게 된 거예요? 어, the other eight라고 되니까 그 다른 나머지 여덟 명이 누군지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he other라고 지칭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other, 그냥 other eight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무슨 여덟 명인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지? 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서는 the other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The others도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other가 일종의 형용사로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지문 설명보다 이 문법 관련해 설명하는 부분이 좀 더 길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다면 이 부분 설명은 넘어가셔서 상관이 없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